안녕하세요. 인피니티 사이드 미션 23주차 다섯 번째 나나마가리 하행 맑은 밤 미션은 블라인드 어택입니다. 오, 밀지 말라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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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최대한 따라 붙어서 블라인드 어택 할 기회를 가져볼게요. 아, 이게 드리프트가 안 걸려. 아, 젠장할. 이상한 데서 걸려, 이 쓰레기 같은 게. 좋아 좋아 좋아. 기회야 기회. 나에겐 기회지. 비켜. 두 번. 두 번 끝났어요. <laughs> 역지로 그냥, 응? 이게 기회거든요, 블라인드 어택은. 한번 딱 기회 왔을 때 빠르게 두 번 따닥 넣어주면은 끝나요, 끝나. 이제 그냥 가다가 역전해서 가면 되겠네요. 오, 씨, 뭐하는 짓이야? 이제 넌 역전당할 것이다. 여기냐? 비켜! 하하. 요스케상, 빠잉. 아이고, 난리가 났네. 아씨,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, 씨, 감을 다 잃어버리네. 우후. 아유, 왜 부딪히고 그래? 어쨌거나, 끝.